위암은 위벽의 점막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전 세계적으로 특히 동아시아 지역, 그 중에서도 한국에서 발병률이 높은 질병이에요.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어 발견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해요. 여성보다 남성에게 발병 위험이 높으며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들에게 더 흔하게 발생해요. 위는 왼쪽 갈비뼈 아래에 위치하며 위로는 식도와 연결되어 있고 아래로는 십이지장과 연결되어 있어요. 위벽은 가장 안쪽으로부터 점막층, 점막하층, 근육층, 장막층으로 되어 있으며 위암은 그중 점막층에서 발생해요. 처음에 점막세포에서 발생한 위암은 암이 진행됨에 따라 점막하층, 근육층, 장막층으로 더 깊이 침범할 수 있어요. 위암의 종류 중 가장 흔한 위선암은 위 내벽의 점액을 생성하는 점막세포에서 시작돼요. 위암 환자의 대부분이 위선암이며 위의 어느 부위에 생기는지에 따라 혹은 암세포의 종류에 따라 더 상세히 분류될 수 있어요. 위선암 중 작은 샘암종은 초기 단계에 몸의 다른 부위까지 전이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간비대, 눈 또는 피부의 황달, 복부에 체액이 차는 복수 등을 야기할 수 있어요. 다른 위암의 종류로는 위장관을 덮고 있는 신경내 분비세포에서 시작되는 위장신경내 분비종양, 위의 림프세포에서 시작되는 림프종, 위벽이나 다른 소화기관의 신경세포에서 시작되는 위장기질 종양 등이 있으며 또한 평활근육종, 소세포암, 편평세포암 등의 암도 드물지만 위에서 발생할 수 있어요. 위암은 초기에는 대개 증상이 없어요. 이유 없는 급격한 체중 감소나 위통증 등 흔한 초기 증상도 보통 위암이 꽤 진행된 후에나 나타나며 또한 이런 증상은 위궤양이나 위염의 증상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가 쉬워요. 만일 치료받지 않으면 위암이 진행되어 배에 덩어리가 만져질 수 있으며 위암이 많이 진행된 경우라면 수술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위암의 증상으로는 식욕부진, 조기 포만감, 음식물 삼키기 어려움, 구역, 구토, 속쓰림, 소화불량, 피로, 무기력감, 빈혈, 검은 변, 설사, 토열, 식후 팽만감, 배꼽 윗부분 복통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위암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발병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여러 위험 요인들이 있어요. 먼저 위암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을 들 수 있는데 이 세균에 의한 만성 감염은 위점막의 염증과 궤양을 유발하여 위암 발생을 촉진시키는 요인으로 보고 있어요. 만성 위축성 위염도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위암으로 진행하는데 보통 십육 년에서 이십사 년이 걸릴 수 있어요.
만성 위축성 위염은 만성 위염으로 인한 위점막의 손실에 의해 발생하는데 위점막이 위축되어 결국 위산의 분비가 적어지게 되고 위산 분비가 감소하면서 소화불량과 세균 증식이 발생하게 돼요. 또한 훈제, 염장, 절임 음식이 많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가 부족한 식단도 발병률을 높이며 가공 육류나 훈제식품에 포함된 질산염이나 아질산염을 발암물질로 보고 있어요. 이 밖에 가족력, 위궤양 병력, 앱스타인바 바이러스 감염, 방사선, 흡연, 과음, 비만, 방부제, 농약, 산업 폐기물, 고무, 금속, 석탄 등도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위암은 증상 발생 후 여러 검사와 절차를 통해 진단할 수 있어요. 내시경을 이용해 위 점막을 관찰하고 이상 조직을 생검할 수 있으며 씨티 스캔 또는 엠알아이 검사로 암의 크기와 전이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밖에도 병변의 깊이를 알 수 있는 내시경 초음파, 종양 표지자의 이상 수치를 확인하는 혈액검사 등을 시행할 수 있어요. 종양 표지자란 종양이 발생할 경우 종양 또는 몸에서 생성되는 물질로 혈액 또는 체액에서 측정할 수 있어요. 위암의 치료는 암의 단계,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며 주요 치료법으로 수술, 항암화학 치료, 방사선 치료, 면역 치료 등을 시행할 수 있어요. 수술 치료는 초기 위암의 경우에 주요 치료법이며 암의 부위에 따라 암이 있는 부분만 제거하거나 또는 위 전체를 제거한 후 소장을 이용해 식도와 연결하는 재건 수술을 시행할 수 있어요. 또한 암 전이를 방지하기 위해 인접한 림프절도 제거해요. 항암화학요법은 항암제를 사용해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로 수술 전이나 수술 후에 시행되어 종양 크기를 줄이거나 남은 암세포를 제거하며 또한 수술이 불가능한 진행된 암에서는 증상 완화에 사용될 수 있어요. 방사선 치료는 고에너지 방사선을 이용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치료로 수술이 어려운 경우나 항암화학요법과 병행할 수 있어요. 면역치료는 면역체계를 활성화해 암세포를 공격하게 만드는 치료법으로 주로 전이성 위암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위암은 예방할 수 없지만 과일과 채소가 풍부하고 염장이나 훈제 음식을 줄인 균형 잡힌 식단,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관리, 금연, 그리고 고위험군일 경우 정기검진은 위암 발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